음, 지금 어, 일 킬로그램 넘는 거를 지금 삶고 있습니다. 가마솥으로 어, 삶고 있고요. 확실히 통통하네요. 음, 오늘 냉장고 청소, 바람이 불어서 냉장고 청소하고 시래기 삶고 그 다음에 음, 냉장고 청소를, 김치 냉장고 청소를 시작했습니다. 청소라는 게 한번 안 하면 또 지저분해지더라고요. 또 그러니까 매일매일 정리를 해야 돼요. 안 하면 지저분해지는 게 살림살이인 것 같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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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